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예쁘고 멋진 아이 본 적이 있나요? 아, 있지. 언제요? 그 철이 찾아왔습니다. 그 계절이 왔습니다. 아유, 세상에. 자, 구독자님들, 제가 음, 이 아이는 이름은 핑크 취설송입니다. 그리고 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요, 아유, 농가에서 했지요. 자, 핑크 취설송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아유, 세상에. 이제 어, 어떡해요? 어머, 이제 그죠? 혹시 지난 영상을 보실 수도 있지만 지금이 그저 시기적으로 이제 봄을 기다리는 아이들을 소개합니다. 새로 들어온 아이. 아유, 이뻐요. 만 이천 원. 제가 한 번만 봐드릴게요. 아유, 이쁘죠? 예. 에, 물론 다 털어서 이제, 이제 흙 털으셔요. 맘대로 털. 아유, 흙 털고 싶어서 어떻게 참았을까? <laughs> 자, 핑크 취설송. 예, 이뻐요. 어, 보통 이제 우리가 그렇게 말하죠. 예, 그 관엽집에, 어머 세상에, 오늘은 그런 애들이 많아요. 어, 야생화집에, 어머 세상에, 다육이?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그냥 반려식물로 토탈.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갈까요? 어, 그 조금 전에 어느 구독자님이 오셔서 어머, 야, 이쁘다. 부용이에요, 부용. 가격은 육천 원. 오, 괜찮네. 오, 육천 원? 두 개에도 만 이천 원? <laughs> 어, 합식하셔요, 합식. 에, 부용, 돈이 들어온다는 거고. 에이, 그, 그, 그러지 말어, 제발. 조금 작은 포트는 더 저렴한 아이도 있겠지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아유, 세상에. 자, 부용. 보셨지요? 어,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제가 <clears throat> 정말 이쁜 애기 먼저 갈게요. <laughs> 아유, 내가 오늘 이렇게 이쁜 애기 분갈이 했다고 몇 개였어요? 아쉽더라고. 화분이 조금 크네. 에이, 하나만 하셔요. 자, 하나, 둘, 셋 갑니다. 하나, 둘, 셋, 빵. 아르케인이 이렇게 이쁠 수가. 어, 아르케인이 하나는 안 해요. 다섯 개 이만 원. <laughs> 아, 세상에 진짜 이뻐요. 어, 제가 늘 이렇게 약간 큰 사이즈를 소개했었잖아요. 그때는 어때요? 배추였죠. 지것만 물이 막 들고 우리가 주, 우리한테 주는 거는 그냥 시퍼런 배추를 주고. <laughs> 자, 똑같은 아이 갑니다. 아르케인 이렇게 예뻐요. 어머 세상에, 하나만 심어요? 에이, 그러면 <laughs> 안 돼요. 어, 오천 원 하나, 굳이 하나를 하겠다고 하면 오천 원이에요. 예, 다섯 개 하시면 이만 원. 자, 저는 이렇게 제가, 어, 그 요새 자자자잔 짠 짠 짠 이렇게 심었다고 둘, 넷, 여섯, 일곱 개. <laughs> 화분은 참고로 이만 원짜리예요. 서인경분 이만 원짜리입니다. 어, 자, 서인경분 이만 원에 일곱 개 하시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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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드릴게요. 자, 괜찮죠? 그 다음에 한 가지 진짜 이쁜 애기 얘요.
이게 레드벨벳의 본연의 모습이라고. <laughs> 아따, 얘요? 얘는 그렇게 안 되고 한 개 팔천 원. 예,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레드벨벳을 진짜 좋아합니다. 예, 정말 좋아해요. 자, 그 다음에 어, 어머 세상에 다 봤죠? 이거? 어, 스미시라고 합니다. 아프리카 식물 중에서 유난히 우리 이제 구, 그 다육이는 이 잎장 돌기가 위쪽에 있잖아요. 근데 얘는 잎장 돌기가 아래쪽에 있다고. 이렇게 지금은 녹색으로 보이나, 예, 조금만 지나면 이렇게 이렇게 갈색으로 보이고, 이렇게 이렇게 갈색으로 보이고, 더 지나면 돌기가 검정색으로 된답니다. 가격이요? 예전에는 이 로젯 하나에 사, 오만 원대 했대요. 이 얼굴 하나에. 그러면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만 있으면 십만 원이 훌떡 넘었다고 합니다. 스미시 가격 팔만 원, 팔천 원, 팔만 원이래 또. <laughs> 팔천 원, 팔천 원. 음, 세상에 이 돌기가 이렇게, 이렇게 뒤에 입장에 있는 아이. 가격은 팔천 원, 스미시. 예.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제가 소개할 때 녹색 사랑초라고 안 했죠? 그랬더니 어느 구독자님이, 아니, 그거 녹색 사랑초인데 왜 그 말을 안 하냐? <laughs> 그리고 신기하게도 제가 잠시 여기다 둘게요. 저녁 때 되면 얘가 이렇게 완전히 오므라들어요. 어, 아침 자고 일어나면 딱, 그래서 제가 퇴근할 때 되면 얘네들이 엄마 갔다 와. 아침에 오면 엄마 왔어? 이렇게 하고 다 펴집니다. 녹색 사랑초. 어, 이름이 어려워요. 카노사. 어. 어머 세상에, 매냐방 갔더니 이렇게 합식해 놓은 아이가 있어서 뿅 반했답니다. 카노사 가격은 만원. 녹색 사랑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새로 들어온 아이요. 어머 세상에, 아까 그 구독자님의 명찰은 어디다 갖다 팔아먹었대. 얘는 흑수정이 이만 오천 원. <laughs> 자, 얘요. 시그니처. 어머 세상에, 그 와인 이름 같다. 그죠? 아, 이쁘다. 가격이요? 괜찮아요. 이 정도면 만 오천, 만 오천 원이요? 예, 지금 이 포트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꽉 찼죠? 한번 옷 좀, 신문 좀, 아유 그래, 시원하게 옷 좀 벗어봐라 좀. 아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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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짠짠. 십이 센티미터 포트예요. 아, 십오 센티미터보다 작죠. 그런데 제가 볼 때 정말로, 어, 아유, 수량이 많지 않아요. 시그니처 괜찮죠? 만 오천 원? 어머 세상에. 어느 분이 그래요? 아, 새로 들어온 아이, 새로 들어온 아이 맞습니다. 괜찮, 얘만 보여요? 어머 세상에, 핑크 취설송만 눈에 띄어요? 아유, 이런 아이가 정말로, 어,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다육이를 하면서 보라와 이렇게 팥죽 색깔을 어, 풍덩 빠져서 하시는 분이 많아요. 시그니처 가격은 만 오천 원. 아까 한 번만 다시 보고 갈까요? 흑수정? 예, 이만 오천 원인데.
아, 진짜. 음, 흑수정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어, 진짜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얘요. 아무리 강조해도 이 가격이 있나요? 라즈베리 가격 만 원이야. 에, 얼마나 무거워요? 자, 잠시 갑니다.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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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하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엽, 하엽. 왜 강조를 하냐면 이렇게 묵히기에는 이 포트에서 한 사 년 이상 얼마나 오랜 세월이 지나야 이 정도의 색감이, 예, 더 난 것도 있어요. 라즈베리. 아유 세상에. 예, 괜찮죠? 반, 만 원이요? 만 원, 만 원. 라즈베리 만 원. 핑크 취설송 한 번만 더 가요? 아유, 지난번에 우리가 지금은 이제 다, 아유, 핑크 취설송 없는 사람 간첩이요. <laughs> 아, 음, 자, 요거 그냥 이쁘게 올봄 내내 오월, 유월까지 그저 그냥 이렇게 신문만 싸놔도 너무나 예쁘죠? 핑크 취설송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 하나 또 이쁜 아이 있어요. 모건 뷰티. 예, 팔천 원. 예, 한참 꽃이 진짜 한참 가요. 자, 이렇게 생겼던 아이가 일, 이 주 가고, 이 정도가 일, 이 주 가고, 이렇게 꽃이 피어서 일, 이 주, 그러면 합이 육 주죠. 이 정도 갑니다. 모건 뷰티. 예, 꽃이 진짜로, 예, 그 선인장 꽃은 두 시간 가는 것도 있고 하루 가는 것도 있고, 어, 그쵸? 모건 뷰티는 약 육 주 이상 갑니다. 예, 아유, 부용 이뻐요. 오늘 웬일이야. 모건 뷰티 하다가 부용 가고, 부용 가다가 취설송 가고. 자, 그 다음에 얘예요. 글라리스. 얘도 그 야생화집에서 많이 보셨어요? 아유, 에, 이런 글라리스나 제라리움을 거치지 않고 다육이 하시는 분 많지 않아요. 저도 혹시라도 카톡방에 들어와서 제 그 푸샤를 보시면 제라리움 밭이 그게 전부 저희 베란다. 어, 그런데 지금 현재는 다육이로 꽉 차 있죠. 예, 맞아요. 글라리스 가격은 만 오천 원. 예, 괜찮죠? 예, 붉게 물들었어요. 일 년 열두 달 이러고 장마 때 비가 조금만, 그러니까 빛이 조금만 부족하면 잠시 갈까 이렇게 고민하다 다시 빨개진다고 합니다. 글라리스 가격은 만 오천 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어, 얘요, 에스테크놀. 예, 오 층 탑, 육 층 탑, 십 층 탑. <laughs> 아유, 걱정이에요. 내가 십 층 이상만 가면 울렁증이 있는데, 예, 맞아요. 십, 이십삼 층으로 이사 가게 생겼어요. <laughs> 뭐, 나 걱정돼요. 야는 에스테크놀. 어, 밥이, 아유, 가격 오천 원. 에스테크놀. 얘도 한 두세 개 정도 합식하면 너무 예쁘겠죠? 꽃을 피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노란 여리여리한 우리 아까 녹색 사랑초 같은, 어, 정말로 예쁜 꽃이 여기서 나옵니다. 에스테크놀. 자, 그 다음에 제가 에스테크놀을 모델 삼아. <laughs> 어, 너 따라가라 엄마. 어, 그래 따라가야지. 자, 그 다음에 제가 그, 에, 여기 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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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왜냐면 이동할 때 어지럽잖아요. 구독자님 짠 왔어요. 아유 세상에 여기까지 왔어. 문스톤. 예, 문스톤 가격은 만 원. 괜찮지요? 짠짠짠짠. 제가 이 아이를 일 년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흙을 다 털어서 가벼운 흙이어서 털어서 심어서 뿌리가 내리길래 잘 키웠습니다. <laughs> 에케문스톤 가격은 만 원입니다. 괜찮죠? 예. 그리고 한 가지, 예, 환연마디바 가격 만 원이요? 우 세상에. 음, 작년 이맘때만 해도 이거 얼굴 하나에 사, 이, 이, 한 삼만 원 이상 했죠? 네, 아유. 예, 누가 그네들이 다 가져가서. 자, 그 다음에 얘요. 어머, 나 이거 다 키우고 싶어요. 일렉트라. 예, 이렇게 붉은 계열 중에서 참으로 소탈하고 참으로 잘 자라는 아이. 예, 맞죠? 예, 일렉트라. 가격이요? 잠시만요. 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얘는 레드데보스. 레드 중에서 보스래나요. <laughs> 레드, 아유 세상에. 일레, 레드데보스 가격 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얘는 코노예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코노 축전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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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피하죠. 탈피하면 이렇게 두 개, 여기 탈피했죠. 두 개가 나오잖아요. 최소한 두 개 혹은 세 개. 어머, 다 탈피. 너무 세상에. 그럼 큰일 났네. 이 가격에 팔아. <laughs> 자, 미니문 얼른. 만약에 이건 저 둘, 열 개다 그러면은 탈피만 끝나면 스무 개 이상 맞지요? 두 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머, 탈피 나 몰래 이렇게 탈피를 하네 지들이. 자, 이건 코노라고 합니다. 미니문이라는 이름을 가졌고 가격은 음, 얘네들은 지금 만약에 열 개다 그러면 한두 달 만에 스무 개가 되겠죠? 어머, 그러니까 지금 사면 이익이네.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오늘은 특이한 거 많이 하네. 그죠? 스피랄리스. 어, 얘도, 어, 꽃이 올라, 꽃대가 올라올 거예요. 노란 꽃대가. 그리고 여름에 약간 하엽이 지잖아요. 그러면 찬바람 나면 다시 이렇게. 어머 세상에, 이 스피랄리스 하나가 얼마였어요? <laughs> 그때 팔을 때. 음, 세상에 칠, 팔만 원 했던 거 사만 원, 오만 원대 싸다 그러고 했었어요. 스피랄리스 가격 만 원. 응, 이렇게 귀한, 그, 아, 양파처럼 되어 있어요, 안에가. 응. 자, 스피랄리스 오늘 특이한 거 참 많네. 그죠? 어디에서 볼 수 없는 아이들 많죠? 그 다음에 밥그린이요? 약간 이렇게 작약꽃 형상을 합니다. 밥그린 가격 만 원. 어휴 세상에. 자, 그 다음에 립스틱이요? 가격 만 원. 어머, 립스틱 이쁘다. 진짜 만 원? <laughs> 어, 그 다음에 하나 더요. 얘요. 어, 돌기용상 이제, 예, 맞아, 맞아.
이거 돌기 봐봐, 돌기 봐봐. <laughs> 하나는 팔천 원, 세 개 이만 원. 예, 그리고 얘요, 얘요. 그 리치아이 금인데 얘가 진짜 몸값이 비쌌었어요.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이 정도만 해도 사, 오만 원 정도 하고 이 정도는 약 이십만 원 정도 했었어요. 지금 얘는 이만 원, 얘네는 만 원. 근데 지금은 이제 워낙 많으신 분들이 그러면 왜 싸냐 물어보잖아요. 아니 그때는 왜 비쌌디야? 귀하니까. 그럼 왜 싸? 많이 농사를 재배하니까. 그쵸? 자, 젤리카시오피아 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얘요. 리톱스. 사 년 이상 모듬이고요. 진짜 커요. 굵어요. 굵어요. <laughs> 굵어요. 예, 사 년, 아, 제가 그 유월 정도에 분갈이해서 아직은 뿌리를 안 내렸을 수도 있고 뿌리 아직 분갈이 안 하셔도 돼요. 리톱스 사 년 이상 이만 원. 자, 그 다음에 얘요. 축전 하나만 보고 갈게요. 제가 이보다 더 작은, 음, 수량이 더 작은 아이를 한 겨울 두 번 전에, 예, 지가, 어, 하나에서 세 개씩 막 탈피를 하더니 오늘 또 나올 거예요. 이번 올해도. 그러면 얼마나 커지겠어요? 분을 이제 바꿔야 돼요. 어, 자, 축전 팔천 원. 자, 이렇게 해서, 예, 가격대 조금 더 저렴한 만 원대 아이들을 같이 또 이어갈게요. 얘요? 화이트 그린이. 어머 세상에, 이렇게 이쁘다고. 이렇게 목대가 어딨어, 목대. 어, 분지하, 분지하죠? 분지하죠? 자, 화이트 그린이 얼마예요? 가격 만 이천 원. 전체 샷. 어, 단체 사진 잘 나오네. <laughs> 그 다음에 제가 얘요, 얘요. 어, 아마도 하트 초이스는 이제 더 이상의 물량은, 음, 없을 듯 싶습니다. 하트 초이스가 이렇게 이뻐요. 근데 얘는 유난히 물을 더 들었고 물이 조금 덜 들은 아이들이 배송될 수 있겠어요. 가격 만원 하트 초이스. 어우, 이쁘다. 음, 하트 초이스 이쁘죠? 자, 이뻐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와인이 만 이천 원. 전체 샷. <laughs> 오늘은 단체 사진 너희들 다 나와라. 자, 예, 와인이 만 이천 원. 자, 그 다음에 어머, 쟤, 어머, 얘는 만 원짜리에 끼워도 될까요? 한번 물어. <laughs> 예, 드라큘라. 음, 세상에 이런 아이들. 어, 제가 이렇게 묶인 아이, 요렇게, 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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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적심을 해서 다 자구 뺀 아이. 드라큘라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자, 오늘 네가 패션 모델이다. 어? 자, 제가 이동하는데 이렇게 하니까 어지럽지 않고 좋더라고요. 어? 자, 음, 아직 조금만 더 갈게요. 자, 자, 그 다음에 얘요. 응, 얘요? 아메스트로. 어, 만 이천 원이에요. 구독자님. 아메스트로. 짠짠짠짠짠 빨개지는 아이. 아메스트로 만 이천 원. 전체 떼샤쇼? 어머, 얘는 와인이에요. 자, 아메스트로. 괜찮죠? 그 다음에 얘요. 보라카이? 내가 다시 새로 들어왔어요. 이렇게. 아, 묵었어, 묵었어. <laughs> 어머, 세상에. 보라카이 만 오천 원. 자, 그 다음에 자, 보라카이 모델 삼아. 얘는 만 오천 원입니다. 보라카이를 모델 삼아. <laughs> 모델 삼아. 몇 가지만 더 갈게요. 자, 보라카이 이쁘네. 자, 그 다음에 얘 핑크탈론요. 음, 명품 창이고, 음, 엄마 몸에서 자구만 딱 뗐을 때 십만 원 주고 제가 구매를 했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이렇게 표현합니다. 적심 자구이거나 잎꽂이만 한 아이예요. 그러면, 음, 다, 다른 피가 안 섞었어. <laughs> 왜냐면 그 종, 그 씨를 받아서 뿌려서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 종자가 섞여요. 부추를 하나로 쓰기 때문에. <laughs> 아유, 세상에. 얘요. 어, 호주 핑크 아니 아니에요. 땡. 핑크 탈론이라고 합니다. 가격 만 이천 원. 자, 그 다음에 제가, 음, 하월시아 갑니다. 하월시아. 음, 하월시아 수정 드래곤. 이 수정 드래곤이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어유 이렇게, 어, 저는 그 키핑장에 좀 미안하죠. 매대 밑에 놓아도 참 잘 자라고, 어, 물이 조금 부족한 듯 해도 잘 자라고, 뿌리를 엄청 두껍죠. 그래서 약간 깊은 화분에 심으셔야 돼요. 수정 드래곤 가격은 만 원이고 하월시아이고 햇빛과 통풍이 조금 작아도 아주 잘 자랍니다. 오늘, 오늘 단체샷 아, 좋다. 자, 그 다음에 쿠페리 금요. 제가 일 년 전만 해도 이 정도만 해도 사, 오만 원 정도 영상에 담았었어요. 지금 현재 만 원이요. 금이에요. 하월시아 중에서도 쿠페리 중에서도 금. 자, 떼샷. 어휴, 세상에 오늘. 그쵸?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야생마리아 팔천 원. 어머, 마음에 드네. <laughs> 어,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예, 그 육천 원짜리 무조건 여섯 개 이상만 하시면 제가 가격을 할인해드리고 나머지는 추가하셔서 택배비를 조금, 어, 아유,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육맘들의 어깨를 들썩들썩이게 만드는 가장 좋은, 예, 쑥쑥이입니다. 쑥쑥이요? 내가 써본 게 좋아서 내 친구, 내 키핑장에 있는 언니 동생들한테 소개했던 바로 장안의 화제, 그 쑥쑥이 만드는 비법입니다. 가장 중요한 베-, 베이스, 지렁이 응가토가 들어간 친환경 배양토, 어, 친환경 배양토를 기본으로 하는데, 실제로 지금 보이는 양이 조금은 많아 보이지만 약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어머 다 들어 <laughs> 읽어봤어요? 아니면 어머, 어, 배송 받으시면 이런 게 한 장 가죠? 예, 예, 상토 마사, 경석, 동생사, 녹속토, 황토볼, 휴가토, 산야초, 펄라이트, 훈탄, 질석까지 해서 열 가지이고, 살균과 살충, 질석까지 하면 열세 가지에 들어가는 재료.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이 김치통이 왜 있냐면, 왜 있냐면, 예, 어우 세상에 한 가지 재료를 가지고 조금 들어가는 것도 있고 많이 들어가는 것도 있으니 김치창 쓰는 김치통이 전부 키핑장에 와 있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다남다육이 쑥쑥이를 만들어서 김치통이 한 개도 없어요. 그냥 이십 리터짜리 하나 주문해서 어, 이십, 어, 이십, 아, 십 킬로그램짜리 하나 주문해서, 어, 소림만 섞어서 쓰면 끝, 빨래 끝, 배양토 끝. 다만 써본 사람들이 왜 극찬을 하냐면, 야, 잘 자라, 아이 병도 없더만 충도 안 생겨, 이렇게 했던, 예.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서 비벼집니다. 어떻게 비벼요? 아유 세상에. 자, 비벼 비벼도 될까요? 이렇게 비벼요. 하나 둘 셋 짠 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비벼요. 자, 이렇게 해서 약 한 칠 분에서 십 분 정도 비빕니다. 예. 이렇게 섞어서 들어가는데 지금 현재 보는 아이들이 아유 세상에 상토가 조금 많다. 에이, 그렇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잘 섞이잖아요. 그러면 상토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 이 정도 상태입니다. 이 정도 상태를 이제, 어, 어떻게 받아요? 아유, 낱개 포장도 있고, 어, 저희는 전자저울 이, 이 그램 <laughs> 어, 이렇게 아따 쑥쑥이 십 킬로그램. 만약에 이 킬로그램씩 구매하면 이 킬로그램에 오천 원인데 그러면, 어, 십 킬로그램면 이만 오천 원? 아, 그러니까 이게 싸네. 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짝대기 하고 이만 원 써있죠. 이거를 저희가 전자저울이라고 하는데 달아서 갑니다. 어, 그리고 나는 아이 한 번만 써볼 텐데 십 킬로그램 너무 크다. 잠시 기다리시면 제가 쑥쑥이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보셔요. 왜 쑥쑥이 활용하는 사용 방법도 같이 갑니다. 자, 이 쑥쑥이에요. 다남다육이 만들었어요. 별이다육에 구매하셔도 되고, 이제 다남다육이 사업자 만들었어. <laughs> 예, 다남다육에 구매하셔도 됩니다. 어떻게 하셔도 전산으로 가르마가 타지기 때문에 별이다육에 구매하셔도 다남다육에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쑥쑥이 이 킬로그램 오천 원이죠. 그러니까 아까, 예, 십 킬로그램면 이, 오, 십, 이만 오천 원. 아니, 오, 오, 이, 오, 십, 어, 십 킬로그램면 이만 오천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오천 원이 싸네. 그죠? 자, 그러면 쑥쑥 이 킬로그램에 오천 원 갔습니다. 어, 한 번 더는, 어, 갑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 얘는 창흑이에요. 창흑. 어우 세상에 보약이 따로 없대더니 이게 바로, 어, 제가 그 창흑은 창 심을 때뿐만 아니고, 어, 나의 소중한 다육이 가장 중요한 비타민 같은 역할을 하는, 어, 어, 왜냐면 물만 갖고는 어렵잖아요. 최고로 좋은 아이들, 어, 창흑, 창 심을 때뿐만 아니고 모든 다육이 심을 때 섞어 쓰세요. 창흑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입니다. 어, 그 다음에 칼슘이요? 아유, 칼슘제 나만 먹지 말고 다육이에 양보하세요. 얘는 이렇게 생겼지만 어떻게 해요? 어, 우리가 석화, 석화를 가루를 만들어서 다시 뭉쳐서 이렇게, 예, 일 킬로그램에 사천 원 칼슘입니다. 자, 그 다음에 경석은 사실은, 예, 맞아요. 어, 마사 가지고 맨 아래에 깔잖아요. 그러면 무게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경석으로, 어, 맨 아래에 깝니다. 어, 일 점 오 킬로그램 용량에 사천 원. 자, 그리고 또 <laughs> 복토요? 어, 복토는 중립마사로 해요. 아유, 저희는 키핑장에는 중국 사람들이 자꾸 와서 사간께 미모 뿜뿜 하려면 위에 올리는 복토의 마사가 좋아야 돼요. 굉장히 좋은 마사, 어, 현재 나오는 마사 중에 가장 가격이 비싸요. 어, 그 마사를 이 킬로그램 내외 사천 원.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다 봤어요. 어, 그리고 한 가지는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에 사천 원인데 소림마사는 여기 있어요. 여기. 어, 이렇게 소림마사는 이 킬로그램. 어, 아마도 혹시 여기 개화동에 와보신 분들은 저희가 소림마사하고 경석을 또 씻어요. 한 번 더 씻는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데, 자, 여기까지 내가 필요한 거를 구매합니다. 어, 그러면 이제 사용 방법이에요. 어, 사용 방법을 꼭 봐야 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쑥쑥이, 제가 다남다육 쑥쑥입니다. 예, 예, 별이다육에 하셔도 좋고 다남다육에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요? 쑥쑥이, 아, 이 킬로그램 대 오천 원. 자, 사용 방법입니다. 어떻게 섞어요? 제가 여기서 보려고 아까, 음, 요렇게 생겼어요. 맞아. 이렇게 팔 분 십 분 섞으면 이렇게, 지금은 약간, 음, 적, 젖은 상태처럼 보이잖아요. 마르면은 상토가 거의 없어요. 자, 상토는 이십 퍼센트 내외밖에 안 들어갑니다. 이 다, 상태로 심기에는 밭을 하시는 분은 여기다 이대, 이대로 밭 만드세요. 저희가 삽목판에다 밭 하시, 밭 한, 밭 하실 분 계시죠? 요 상태로 씁니다. 잘 키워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분에다 쓴다 그러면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짜리를 하나 섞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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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섞어요. 아우, 그러면 딱 좋은 우리 집 베란다에서 쓰거나 우리 집 베란다에서 쓸 수 있는, 어, 그러면 다 완전히 섞어주지 왜 이렇게 따로 주냐. 에이, 그럼 무게가 구독자님 손해요, 손해요. 자, 이, 이 상태로, 이 상태로 끝이에요. 그런데 제가 아까 창흙이, 에, 우리가 물만 먹고 살기는 조금 애기들이 약해 보여. 그러면 여기에 가장 베이스가 되는 게 그 산야초예요. 산야초. 그래서 얘를 어떻게 써요? 삼분의 일 정도 넣고 쓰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얘가 삼분의 일만 더해요. 이게 최고로 다남 다육이 쓰는, 매니아가 쓰는, 어, 정말로 창을 잘 키워서, 어, 수출까지 할 수 있는 창을 키우는 흙배합이 바로 이 배합이에요. 자, 요, 요 정도 흙이 이렇게 나와야 최고로 좋은 흙배합이 되는 거예요. 자, 보셨어요? 이게 흙. 자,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 정도 상태가 되어야 가장 이상적인, 자, 흙배합은 이제 끝내줬어. <laughs> 아이고 좋아라. 자, 여기까지 갔습니다. 그러면 자, 흙배합은 다 됐고, 어, 창흙 어, 사용하는 법 다 봤습니다. 어, 칼슘 안 갔어요? 갔잖아요. 아까 사천 원. 자, 그 다음에 얘, 어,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풀분을, 어, 이 정도 십오 곱하기 십오 열 개가 만 원. 어, 아, 좋다. 십팔 점 오 곱하기 십팔 커졌어요. 어, 전에는 십팔이었는데 커졌어요. 여기서 여기 외경을 잽니다. 십팔 점 오 곱하기 십팔 점 오 만 육천 원, 열 개, 열 개. 자, 이렇게 해서 풀분까지 봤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내가, 어, 다육이 하면서 풀분하고 <laughs> 삽목판 사기가 제일 어려운지 알아요. 아우, 세상에 어디서 파는지 알 수가 없더만. 자, 이렇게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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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머 세상에. 어, 삽목판이야? 오십이 곱하기 삼십칠 점 오 사천 원. 예, 예, 요거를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 깔망을, 어, 어, 주시더라고요. 아유, 감사하게도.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다남 다육, 그러니까 그 다육맘들이 가장 필요한 것들을 직접 만들어서 우리 구독자님께 선사를 합니다. 쑥쑥이 소문내 주어서 감사드리고, 어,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는 바로 그 쑥쑥이 구매하는 방법은 별이다육이나 다남다육을 통해서 하시면 됩니다.